이제 이양직파 불능보험금 산정 거기 보이시나요? 네, 거기부터 한번 해보시게요. 지급 사유 보시면 보험기간 내 보상하는 손해로, 보상하는 재해로, 손해가 아니라 보장하는 재해, 보상하는 손해, 지금 마음대로네요 이게. 전체를 여러분 답안 쓰실 때 혹시라도 남으면 그냥 보상하는 손해로 쓰시면 됩니다. 쓰실 때. 농지 전체를 이양 직파하지 못하게 된 경우 보험가입 금액의 10%를 이양 직파 불능보험금 지급한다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이양 직파 불능이다 그러면 그 논은 아예 진짜 벼를 못 심는 논이에요. 그래서 다른 거 심어라. 다른 거 심어라. 이거하고 그리고 다른 거 심어라 그러고 대파라 그래. 대파. 다른 거 심어라라고 해서 이제 나오는 겁니다. 나번에 지급 거절 사유 네 가지가 나옵니다. 보시면 논둑 정리, 논갈이, 비료실비, 제초제 살포. 1과목에 있던 내용이죠. 이거는 알아두셔야 됩니다. 이양전 통상적인 영농활동을 하지 않은 농지에 대해서는 지급하지 않는다. 그리고 이런 경우 있었잖아요. 제가 불능자 붙은 애들은 계약이 소멸된다 했잖아요. 환급보험료는 발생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왜 그러냐면 환급보험료 사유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자, 오른쪽에 보시면 제2항 재직파 불능보험 산정해가지고 제가 어제 했었죠. 제2항 재직파, 재파종, 재정시 한꺼번에 다 정리해드렸죠. 거기 내용이 나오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지급 사유가 보험기간 내 보상하는 재해로 면적 피해율이 몇 퍼센트 초과요? 10% 초과. 제2항 재직파한 경우 다음과 같이 계산한 보험금을 1회 지급한다 돼가지고 밑에 가입금액 곱하기 25% 곱하기 면적 피해율이다. 면적 피해율은 피해 면적 나누기 가입 면적 또는 가입 면적분의 피해 면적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경작불능조사의 보험금 산정을 보시면, 자, 밑에 지급 사유가 보시면 보험기간 내 보상하는 재해로 식물체 피해율 65% 이상이고 계약자가 경작불능보험금을 신청한 경우 경작불능보험금은 자기부담 비율에 따라 보험가입금액의 일정 비율로 계산한다. 그래서 제가 수업에 들 때 자기부담 비율에 따른 일정 비율이라고 말씀드렸죠. 그겁니다. 지금 10% 0은 45. 이건 안 적어도 되겠죠. 45, 42, 40, 35, 30이다. 3회 시험에요. 자기부담 비율이 15%라고 저 괄호 넣기 해가 조그만 글씨 나왔거든요. 그래가지고 경작불능보험금에 대해서 지급 사유하고 보험금에 대해서 써라라 했는데 쓰실 때 진짜 그랬어요. 3회 때 합격하신 분은 그때 떨어지신 분 말씀드리니 틀렸던 분 말씀 들어보니까 자기는 다 썼대요. 일 갖다가 다 쓰신 거예요. 근데 자기부담비 몇 퍼센트요? 15%. 가입금액의 42%만 적으시면 되는데 다 써가지고 틀려버렸어요. 사족이죠, 사족.
올해 8회 시험에도 그런 문제들이 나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제가 당부에 말씀드릴게요. 시험지를 받아보시죠. 시험지를 받아보시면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으시고 문제를 안 그렇죠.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차분하게 하시려도 차분하지 않아요. 그런다고 이제 우황청심원을 갖다가 드시는데 우황청심원 너무 많이 드시면 한 개 먹고 안 차분해진다 두 개 먹어버리면 너무 차분해져 갖고 세월 안에 <laughs> 풀고 계시니까 그거 큰일 나고요. 그래서 이제 모의고사가 필요한 겁니다. 모의고사가. 여러 번 시험 보시면서 이제 정리하시는 건데. 자, 그 다음에 조사료형 보시면 밑에 지급보험금은 뭐 가입금액 곱하기 보장 비율 곱하기 경과 비율이다 되어 있습니다. 이 보장 비율이 위에 있는 45, 40, 42, 40, 35, 30을 말하는 겁니다. 넘겨보시면 표가 나왔는데요. 표가. 자, 5월달, 6월달, 7월달, 8월달에 80, 85, 90, 100 가는 거죠, 지금. 5씩 늘어나는 거죠. 5월달만 외워두시면 5, 6, 7, 8 해가지고 5월달 얼마? 80, 6월달 85, 7월달 90, 8월달 100%. 뭔 말이냐면 5월달에 사고 났을 때는 그래가지고 경작불능 됐다 그러면 80 적용시키고 6월달에 사고 나가지고 경작불능이다 그러면 85. 그런 의미입니다, 지금 이게. 자, 그 다음에 나번에 지급 거절 사유 보시면 경작불능에서요. 보험금 지급 대상 농지의 벼가 산지 폐기 등의 방법을 통해 시장으로 유통되지 않은 것이 확인되지 않으면 경작불능보험금을 지급하지 않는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 뭐 제방 붕괴로 토사가 덮친 피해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런 사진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생각하시면 되냐면 한 2년 전인가 3년 전인가 비 엄청나게 와가지고 구례나 섬진강 넘쳐가지고 막 자갈 굴러 들어오고 막 그랬잖아요. 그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 밑에 경작불능 대상 농지가 이래가지고 다 죽어버렸다는 겁니다, 지금. 자, 그 다음에 다번에 있는 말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불능자 들어가 있는 애들은 계약이 소멸하면 환급보험료 발생한다, 안 한다? 발생하지 않는다 됩니다. 자, 367페이지 보시면 수확량 감소 보험금 산정인데 거기서 일단 보실 거는 표 안에 그 피해율이 평년 수확량 마이너스 수확량 마이너스 미보상 감수량 나누기 평년 수확량 돼 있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뒤에 보시면 뭔 표가 하나 있어. 잠깐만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바로 보여드릴게요. 어디가 볼때? 여기 있다. 여기 여러분 553페이지 여기 보시면 거기에 벼가요. 잠깐만요. 553페이지 한 중간에 보시면 잘 잡으세요. 표에 수확 감소라고 보이시죠? 그 오른쪽에 바로 벼 피해율 벼 해가지고 보장 수확량 마이너스 수확량 마이너스 미보상 감수량 마이너스 보장 수확량 돼 있죠 지금. 이거 틀린 겁니다. 이거 바뀌어야 되는데 안 바뀌었어요. 법이 바뀌어야 되는데 이거. 공무원들이 지금 잘못 바꾼 겁니다. 안 바꾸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작년에 평년 수확량이 바뀌었는데 1차 시험 그 농업재해보험에서 나올 때 보장 수확량 나와서 시험에. 혹시 1차 시험에 또 나올 수 있으니까 그렇게 나올 수 있으니까 그럼 그대로 푸시면 되고요. 틀렸다 하시면서 안 푸시면 안 돼요. 푸셔야 됩니다. 우리 시험에는 평년 수확량 나올 거예요. 평년 수확량. 이게 맞다. 평년 수확량으로 하는 게 맞다. 보장 수확량이 어쩐다? 틀렸는데 안 바꾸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지금. 얘는 농금원에서 바꾸는 게 아니에요. 농금원에 바꾸는 게 아니라 농협에서 바꾸는 게 아니라 이게 뭐 시행령인가 뭔가 거기에 붙어 있는 별표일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밑에 보시면 바로 1번에 평년 수확량은 과거 조사 내용, 해당 농지 식재 내용, 현황 및 경작 상황 등에 따라 정한 수확량으로 활용하여 사용, 뭐 그런 말이 있고요. 그래서 나번에 보시면 지급 거절 사유 보시면 경작 불능 보험금의 보험기간 내 발생한 재해로 식물체 피해 65% 이상인 경우, 즉 그래서 경작 불능보험이 지급돼 버리면 이후에 수확 감소 보험금 지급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런데 조심하실 게 있습니다. 자, 이양, 직파, 불능이 있고요. 제2항, 제 직파, 불능이 있고요. 잘 보셔야 돼요. 다음에 경작, 불능이 있습니다. 경작, 불능이. 자, 여기에서 세 가지 중에서 얘가 지급이 됐어요. 뭐 된다고요? 계약이 소멸됩니다. 이 이후로 벼농사 지어요, 못 지어요? 못 지어요. 얘가 지급이 됐어요. 그러면 계약이 소멸됩니다. 그러면 이 이후로 이제 벼농사 지어요, 못 지어요? 얘가 지급이 됐어요. 계약 소멸해요, 안 해요? 예, 안 해요. 안 해요. 안 하기 때문에 제2항 제2직파 불능보험이 지급됐다. 그러면 이후에 경작불능 수확량, 수확 감소 보험금, 그 다음에 수확 불능, 이 세 가지가 전부 다 지급이 될 수 있어요. 얘는 벼만 늦게 심은 거죠. 늦게 심었을 뿐이지 정상적으로 농사를 지었는 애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2항 제2지파는 이 세 가지가 다 들어가는 겁니다. 보험금이. 나머지는 보험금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다 넣으면 수확 감소 보험금이 안 나가는 건데 제2항 제2지파 보험금은 나가는 겁니다. 경작불능하고 수확 감소하고 수확 불능 보험금이. 아, 감사합니다. 어쩐지 여러분들 눈빛이 이상하더라고요. 그럼 만약에 수확 불능 보험금이 나갔다. 얘가 지급이 됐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계약 소멸되네요. 왜요? 아까 제가 수확 불능 보험금 언제 한다고요? 수확량 조사할 때. 얘는 수확 감소 보험금 대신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확 감소 보험금 지급돼야 안 돼요? 안 돼요. 그럼 여러분 시험에 혹시라도 보험금이 지급됐을 때 수확 감소 보험금이 지급되지 않은 애들 세 가지 써라. 그럼 어떤 놈 써야 돼요? 이항직파, 경작불능, 수확불능 이 세 가지 쓰셔야 돼요. 얘는 지급돼요. 정상적으로 됩니다. 정상적으로. 자, 그 다음에 이제 밑에 보시면 바로 5번에 수확불능 보험금 산정 보시면요. 가번에 지급 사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보험기간 내에 보상하는 재해로 벼 보험의 목적인 벼 조곡의 재현율이 65% 미만으로 떨어져 정상벼로서 출하가 불가능하게 되고 계약자가 수확불능보험금 신청한 경우 밑에처럼 지급됩니다. 그게 60, 57, 55, 50, 45죠. 얘도 경작불능보험금 거기다가 15씩만 더하시면 돼요. 15씩만. 그래서 여러분들 외우실 때 경불만 정확하게 외우시면 수확불능은 자동으로 외우시는 겁니다. 15씩만 더하시면. 자, 그 다음에 368페이지 보시면 뭐 지급 거절 사유라고 돼 있죠. 자, 바로 1번에 보시면 경불보험금이 경작불능보험금이 보험기간 내 발생한 재해로 인하여 식물체 피해 65% 이상이어가지고 경작불능보험이 지급된 경우는 계약이 소멸되죠. 아예 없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수확불능보험이 지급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바로 2번에 재해보험 사업자는 보험금 지급 대상 농지의 벼가 산지 폐기 등의 방법을 통해 시장으로 유통되지 않은 것이 확인되면 경불보험금 지급되는데, 이 방법이 뭐냐, 로터리 작업하고 수확하지 않고 미수확하는 거고, 그 다음에 유통되지 않은 것이 확인된 경우가 있었죠. 세 가지 그 경우입니다. 지금 4번에 보시면 이제 계약이 소멸되고 환급보험료 발생한다 안 한다? 하지 않는다. 자, 거기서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가실 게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경작불능보험금, 경작불능 조사를 했어요. 했는데 식물체 피해 65% 미만이에요. 또는 식물체 피해 65% 이상인데 계약자가 경작불능보험금 신청하지 않았어요. 그럼 어떤 조사를 할까요? 수확량 조사.